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안전한, 안전한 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하나님은 섭리 가운데 히브리 백성을 바다 앞에 산악 요새로 이끌어 그들을 구원하며 자기의 능력을 보이셨고 압제자들을 현격하게 낮추셨다. 그분은 다른 방법으로 그들을 구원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고 자기를 굳게 믿게 하려고 이 방법을 택하셨다. 사람들은 기진맥진하고 공포에 질렸다. 모세가 전진하라고 지시했을 때 만약 그들이 가만히 있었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으셨을 것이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물을 향해 내려갔다는 것은 그들이 모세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증거이다. 그들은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고 그때 이스라엘의 전능자께서 바다를 갈라 그들이 걸어서 건너게 하셨다. 와, 정말 그 바다를 향해서 걸어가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많은, 그 이백만이나 되는 숫자의 양과 짐승들, 그리고 어린 아이들, 그리고 그냥 막연히 그 바다를, 어, 향해서 걸어간다는 것. 글쎄요, 앞에 있는 사람들, 어, 걸어가는 사람들의 그 믿음이 또, 어, 굉장했을 거고, 뒤에서 그 바다를 보면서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의 그 웅성웅성하는 거 아니면 조용했을까요? 이 위대한 교훈은 모든 시대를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위험에 둘러싸여 의무를 수행하기 힘들어 보이는 상황과 종종 맞닥뜨린다. 앞에는 파멸, 뒤에는 속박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듯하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라고 명한다. 어둠 저편을 꿰뚫어 볼 수 없고 발목에 차가운 물결이 느껴지더라도 우리는 이 명령을 따라야 한다. 머뭇거리고 의심하면 앞길에 놓인 장애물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불확실의 그늘이 <coughs> 전부 걷히고 <coughs> 실패나 패배의 위험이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순종하기를 미루는 사람은 결코 순종할 수 없다. 불신의 마음은 장애물이 제거될 때까지 기다리, <coughs> 기다리면 길이 뚜렷하게 드러날 거야 라고 속삭이지만 믿음의 마음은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믿으며 전진하라고 용감하게, <coughs> 용감하게 촉구한다.
이집트인들에게 어두운 장벽이었던 구름이 히브리인들에게는 흘러 넘치는 거대한 빛이 되어 <coughs> 진영 전체를 비추고 앞에 놓인 길을 밝혀주었다. <coughs> 아이고. <coughs> 이처럼 섭리의 손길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둠과 절망이지만 믿는 영혼에게는 넘치는 빛과 평화이다. <coughs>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은 사막이나 바다를 가로지른다 해도 안전한 길이다. 아멘. 부조와 선지자 이백구십 쪽입니다. 네. <coughs> 네. 아침, 지금 아침에 이제 비가 온 뒤끝이라 축축하고요. 어둡습니다. <coughs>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대만의 이기원, 이영숙 선교사 부부, 교인들이 합심하여 교회를 섬기고 새 신자를 위해 영적 <coughs> 리더가 되도록. 네. 대만이 아주 작은 어, 지역으로 지금 어, 중공이 노리고 있는 곳이죠. 그런데 홍콩은 벌써 한 이 년을 저항하다가 넘어갔고 대만도 열심히 자유 대만으로 어, 살아가려고 하는 곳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또한 자유 대한민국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예, 또 우리도 함께 기도하면서 지켜보는 그런, 어, 우리 내, 어, 고국입니다. 아, 이 아침 특별히 더 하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어, 나라에, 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예, 그, 어, 공정한 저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어, 선교사로 오셔서 선교사의 사명을 이루시고, 인간은 그 법을 어겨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어, 것을 대처하는 어린 하나님 앞에 그 순결한 어린 양으로 대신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대신에, 어, 어, 그 구속의 그 희생 제물로, 어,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그 가장 작은, 어, 민족인 이스라엘, 가장 지, 지상에 중앙에 있는 이스라엘을, 어, 통해서 어린 양을 제, 제사 지내는 방법을 가르치시고 우리, 어, 후손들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예, 플랜을, 구속의 경륜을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는 가장 순결한 그 인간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처음 창조했을 때 이후에 없으므로 예수님이 그 역할을 이 땅에 하시고 인간처럼 정확한 시간과 장소에 오시고 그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 목수의 아들로 삼십 년 그리고 제자들에게 삼 년 반을 어, 가르치셔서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도록 해주신 그것의 역할을 우리 예수님은 구속의 경륜으로 십자가에서 정말 사랑하심으로 심장이 파열돼서 예, 물이 흐르는 그런 어, 계획 속에 오셔가지고 서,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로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사장의 역할로, 그 참성소의 제사장의 역할로 우리를 제, 조사하시고 심판하셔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그 계획을 이제 다 이루시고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어, 천천만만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오신다는 그 구원의 구, 굿뉴스를 어, 오늘도 저희에게 전해주시는 네, 그런 가운데 우리가 그 예수님이 어, 하나님이 만드신 이 공간과 시간 속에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 지도자들, 예, 그 어려운 어, 나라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신다고 했으니까 그 나라의 지도자들 위에도 오늘 아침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 학교 어린아이들의 선생님들 지금 봄방학인데 예, 예, 뭔가 마음이 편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더 잘 알면서 예, 나올 수 있도록 또한 우리 어, 이웃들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자녀들이 예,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어, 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네, 저희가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laughs> 아멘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화이팅! 함께 갑시다. 네, <laughs> 아멘.